음. <laughs> 규헌이는 닭고기보다 소고기 좋아한디.
입이 고급이네. 엄마도 돼지고기 만두보다 소고기 만두 좋아하더라.
자, 맛있어요? 오늘은 밥이랑 소고기랑 무랑 이렇게 들어갔어요. 무가 달큰하니 맛있지? 아? 아? 아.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응. 언제 일 커가지고 어? 우유만 먹다가 쭈만 먹다가
규헌이 시월달, 시월달 여행 갈 때쯤 얼마나 클까? 뛰는 기월할까? 걸음마 단계겠지?
어, 걸음마 하면서 엄마 아빠 뭐 이렇게 하겠지. 엄마 아빠도
그러면 그때는 어른들 먹는 음식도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어느 정도는
그럼 조식 먹으러 가갖고 뭐 이것저것 먹고 가겠네.
계란 같은 거 먹이면 되지. 과일이랑 계란. 아, 이제 만지고 싶어졌어. 반죽 먹으면 항상 그러더라 너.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어. 아, 쌀알이 커도 잘 먹네 우리 아기. 대단한데?
카메라 의식하는 우리 규헌이.
카메라 의식하고 있어. 아, 어, 아, 만지고 싶어. 다 먹고 줄게 엄마가. 다 먹고. 아, 다 먹고 줄게. 어, 맛있겠다. 아, 규헌이도 이렇게 갓한 게 맛있지. 규헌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식이 되는데. 두세 달 뒤부터 삼식이 될 건데. Oh my god.
헬, 헬 게이트 오픈이다.
간식도 두 번 줘야 되고 오전 오후. 엄마는 니 빠빠 만들다가 하루 가겠다 이제. 엄청 잘 받. 규헌이가 먹을 거야? 아이고, 아이고, 주세요 주세요. 다 먹고 엄마 줄게요. 다 먹고 줄게요. 다 먹고 줄게요. 다 먹고 줄게요. 나중에 규헌이가 조금 더 숟가락질 잘하면 엄마가 먹게 해줄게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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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근데 이건 뚜껑이 있거든 저기 가면.
응.
그거 좀 갖다 줘. 뚜껑 가지고 올래요. 아빠 뭐해 계속. 아빠.
규헌이 빠빠 먹는 거 찍고 싶은가 봐. 어, 아, 아니, 안 돼. 아직, 아직, 아직 조금 참아. 아이고, 아이고. 잘 먹고. 자, 가지고 놀아, 가지고 놀아. 이제 겟 했다, 겟. 이게 하고 싶어가지고. 좀 해. 하다가 먹자.
잇몸이 간질간질한가?
그럼 아. 아. 말랑말랑해 좋아하대. 아이고, 안 먹어?
그래서 애기들 용기로 많이 쓰나 보다.
아. 아.